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로 오십육 절까지 말씀, 성경 다 찾으셔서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로 오십육 절 말씀, 수난과 죽음의 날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로 오십육 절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가라사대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운명하시다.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가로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두드리며 돌아가고 예수의 아는 자들과 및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공회 의원으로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저희의 결의와 행사에 같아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로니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이날은 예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쫓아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둔 것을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예비하더라. 계명을 좇아 안식일에 쉬더라. 아멘.
잠시 기도합니다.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부족한 자가 주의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인간적인 모습은 성령의 능력으로 감추어 주시고 준비된 말씀이 주의 능력과 더불어 증거됨을 통하여 온 성도들이 다시금 주의 은혜 가운데 깊이 있게 잠기며 남은 인생을 주님의 사람답게 살아가는데 결신하는 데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모두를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기념하여 드리는 성금요 예배입니다. 죽음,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죽음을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낯설지만 인정해야 하는 것이 바로 죽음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를 위해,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우리에게 과연 어떠한 의미로 다가오는 것일까요? 심리학자들은 일반적으로 죽음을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합니다. 첫 번째는 어쩔 수 없이 피할 수 없는 나의 죽음입니다. 누구나 다 한 번은 죽는 것을 앎에도 살아있을 때는 꼭 죽지 않고 영원히 살 것 같은 착각 속에 살아가는 나의 죽음. 나의 인생에 있어서 나의 죽음은 나의 출생만큼이나 중요한 의미를 갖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생일을 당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생일 케이크를 마련하고 그 위에 꼭 초를 켜지 않습니까? 그리고 초에 불을 붙이고 대개는 생일을 당한 사람이 축하의 노래를 받은 다음에 후 하고 그 초를 끕니다. 여러분, 한 번쯤 생각해 보셨습니까? 왜 우리가 습관적으로 그렇게 생일 파티를 하고 있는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초를 끄는 의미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것도 꼭 내가 살아온 인생의 숫자만큼 초를 꽂아놓고 촛불을 켜놓고 그 불을 왜 끌까? 아마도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에 연연하지 말아라. 동시에 지금까지 살아온 너의 인생은 이제 끝이 났다. 앞으로 살아갈 너의 인생에 의미를 부여하고 살아라 하는 교훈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해마다 우리의 생일을 당하면서 우리의 죽음보다는 우리의 출생을 기억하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정작 나의 죽음에 대해서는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해 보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러나 나의 죽음은 나의 출생만큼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런데 정말 아이러니한 것은 나의 출생은 해마다 축하하고 기억하는데 정작 나의 죽음은 내 스스로 기억하거나 슬퍼할 수가 없습니다. 나의 죽음은 반드시 다른 사람의 슬픔의 대상이 될 뿐인 것입니다. 나의 죽음이 아니라 오직 남의 죽음에 대해서만 슬퍼하며 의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의 죽음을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 두 번째, 나에게 의미가 없는 남의 죽음이 있습니다. 내가 슬퍼하지 않는 나의 죽음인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지금 예배를 드리는 이 순간에도 어쩌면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어느 편엔가는 사람이 죽어가고 있을 것입니다. 노화로, 사고로, 전쟁으로, 살인으로, 실수로. 그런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는데도 우리는 그 죽음에 대해서 어떤 의미를 부여하거나 그 죽음이 나의 인생에 그렇게 슬픔을 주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남의 죽음 중에서 세 번째, 나에게 의미를 주는 나의 남의 죽음이 있습니다. 이 죽음에 대해서는 내가 정말 슬퍼하고 안타깝게 여기는 죽음입니다. 나에게 의미 있는 나의 죽음은 나의 죽음만큼이나 내게 소중하고 의미를 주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가족의 죽음이지요. 부모와 자식이, 남편과 아내가 이 세상에 가족의 끈으로 엮여 살다가 뜻하지 않게 가족 중에 한 사람을 천국으로 보냈을 때 남은 가족에게는 천국의 소망과 더불어 그 가족을 그리워하며 평생 동안 슬픔에 잠겨 살아가게 됩니다. 대개 어린 자녀의 죽음을 경험한 엄마는 그 죽음을 감당할 수 없어 까무러칩니다. 그 죽음의 순간을 견딜 수 없기에 내 사랑하는 자녀의 죽음을 감당할 수 없어서 내 몸이 그것을 의식하여서 잊고자 까무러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예수님의 죽음을 현장 가운데 목격했던 여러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직전에 온 세상이 어두움에 쌓였습니다. 그리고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해 놓는 휘장이 위에서부터 한 가운데로 돌로 찢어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향하여 큰 소리로 외치셨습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의탁하나이다.
그 장엄한 죽음의 현장 가운데 형을 집행했던 백부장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장엄한 죽음을 목격하면서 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사람은 진정으로 의로운 사람이로다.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을 목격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그 사람들이 다 자기 가슴을 두드리며 슬퍼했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바라보며 그 죽음이 그냥 나와 상관없는 의미 없는 죽음이 아니라 나와 상관있고 나에게 큰 슬픔을 가져다 주는 죽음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기도 가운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현장에 상상으로 한번 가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여섯 시간 동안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얼마나 마음을 졸이고 예수님의 돌아가시는 장면을 지켜보았을까요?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 이천여 년이 지난 오늘에도 주님의 죽으심을 기억하면 우리 마음 가운데 감동과 슬픔이 묻어나는데 예수님의 죽음의 현장, 바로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정말로 얼마나 슬펐을까요? 이렇게 예수님의 죽음을 슬퍼하며 그 죽음을 자기의 죽음처럼 여겼던 사람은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이 죽으셨던 그 현장인 예루살렘에서 온 사람보다도 저 멀리 갈릴리에서부터 온 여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저 북쪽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온 여인들이었습니다. 정말 참으로 놀랍고 위대한 헌신과 열심이 아니겠습니까? 끝까지 예수님을 수종들면서 예수님의 죽음의 현장까지 따라갔던 그 여인들, 그러면서 자기의 가슴을 치며 예수님의 죽음을 자기 가족의 죽음처럼 슬퍼하며 애통했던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대단하고 놀라운 것은 이렇게 모두가 다 예수님의 죽음을 슬퍼하고 있었을 때 어떻게 그랬을까요? 그 인간적인 슬픔을 추스리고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장사함을 끝까지 진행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백부장이 예수님을 의인이라고 소개했었는데 이 사람 역시 선하고 의로운 사람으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의로웠던지 오늘 본문 말씀에는 산헤드린 공의회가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했을 때 이 사람만큼은 찬성하지 않았던 사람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바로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이었던 아리마대 요셉이었습니다. 옛날에는 사람들 이름이 비슷비슷해서 그런지 그 지역 출신을 따라서 이름을 붙였죠. 그래서 예수님도 그냥 예수가 아니라 나사렛 예수다. 아리마대에서 온 요셉이다. 여러 요셉 중에서 이 요셉이 아리마대 출신의 요셉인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예수님의 죽음을 슬퍼하며 안타깝게 여기고 있었을 때입니다. 더군다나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순간에 모두 다 뿔뿔이 흩어져 있는 그 순간에 아리마대 출신의 요셉이 담대하게도 예수님의 시체를 십자가에서 내립니다. 그리고 세마포로 싸매이고 자기가 미리 마련해놓은 무덤이었겠죠. 아직 한 번도 사람을 장사해 본 적이 없는 그 바위에 판 무덤에 예수님의 시체를 모셔 놓았습니다. 갈릴리에서부터 온 따라온 여인들도 이 아리마대 요셉의 뒤를 쫓아가면서 예수님의 시체가 어떻게 놓였는지 그 예수님의 죽으심을 분명하게 목격하였습니다. 이러한 정황을 살펴보면 예수님은 잠시 기절했다가 다시 깨어나신 것이 아니라 정말 분명히 운명하셨다 다시 살아나신 것이죠. 여러분, 아리마대 요셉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아틀란타의 누구? 더누디의 누구? 알파레타의 누구? 스와니아 둘루스에 사는 누구?
그 누구가 예수님과 함께 끝까지 시간을 보내며 예수님의 죽으심을 슬퍼하며 예수님의 장례를 함께 치렀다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장사를 예배했던 아리마대 요셉과 저 멀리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의 죽음을 현장까지 따라왔던 여인들은 예수님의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금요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우리가 기억하여 기념하여 드리고 있는 예수님의 죽음은 과연 우리들에게 어떠한 의미로 다가오는 것입니까? 우리들이 만약 예수님의 죽음의 현장에 있었다면 우리는 과연 예수님의 장사함에 아리마대 요셉처럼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따라온 여인처럼 끝까지 참여할 수가 있었을까요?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나도 주님을 따라 끝까지 주님과 함께 가겠습니다. 나도 주님을 따라 끝까지 살아내겠습니다. 다짐과 헌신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 과연 우리는 이 찬양에 합당한 신앙의 고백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이 시간 우리 찬송가 백삼십육 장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 이 찬양을 함께 부르길 원합니다. 우리 찬양.